달이 유난히 밝았던 밤이었다. 마치 하늘 위에서 은색 눈동자가 세상을 내려다보는 것처럼. 그날 밤 바람은 숨을 죽이고 있었고 마을 전체가 유리병 속에 갇힌 듯 조용했다. 시간마저 멈춘 것 같았다. 자정 왕립 도서관의 남쪽 탑에서 쿵 깊고 둔탁한 소리가 울려 퍼졌다. 순찰을 돌던 경비병 하나가 멈춰 섰다. 지금 들었어? 거기서 소리가. 하지만 옆에 서 있던 동료는 고개를 저었다. 착각이겠지. 그 탑은 오 년 전부터 봉인됐잖아. 실종 사건 이후로 아무도 안 들어간다고. 그렇다. 그 탑은 단순한 책 보관소가 아니었다. 과거 황실기사 네 명이 실종된 장소. 그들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이 바로 그 탑이었다. 다음 날 아침, 남쪽 탑은 다시 조사되었다. 문은 여전히 잠겨 있었고 창문도 굳게 닫혀 있었다. 하지만 내부에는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바닥 한가운데엔 희미한 핏자국, 그 옆엔 오래된 고서 한 권이 펼쳐져 있었고 그 표지엔 낯선 문양이 새겨져 있었다. 초승달과 눈, 그리고 뱀의 형상.
서책 안에는 단 한 문장만이 남겨져 있었다. 달이 차오르면 또 하나의 그림자가 태어날 것이다. 그리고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수비대장 엘로렌의 머릿속에 이상한 기시감이 스쳤다. 마치 이 장면을 한번 본 적이 있는 것처럼. 왕실 추리학회는 즉시 아린 로시엘을 호출했다. 그녀는 귀족 출신도 왕국의 마법사도 아니었다. 하지만 그녀의 이름은 기억을 추적하는 자로 널리 알려져 있었다. 하얀 머리카락, 검은 망토, 무표정한 얼굴. 사람들은 그녀를 보며 달의 아이라고 불렀다. 기억을 지우는 마법은 흔하지 않아. 탑 안으로 들어서며 아린은 중얼거렸다. 그런데 이건 마법이라기보다 의식에 가깝네. 수비대장이 당황해 물었다. 의식이라고요? 응. 그리고 이 탑엔 너희 중 누구 하나의 기억이 숨겨져 있어. 탑 안 구석에는 누군가 머물렀던 흔적이 남아 있었다. 차가운 바닥 위엔 묘하게 따뜻한 온기. 책장에서 빠져있는 한 권의 책, 그리고 벽에 새겨진 지워진 낙서. 그림자가 나를 부른다. 나는 내가 누구였는지 잊어가고 있다. 아린은 한 장 한 장 책을 넘기며 눈을 가늘게 떴다. 이 책 이상해. 활자가 계속 움직이고 있어. 수비대장은 책을 보았지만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다.
그냥 오래된 글씨 같은데요? 그래, 그건 네 기억이 봉인됐기 때문이야. 탑의 가장 깊은 곳, 벽장 뒤 숨겨진 작은 방에서 아린은 또 다른 책 한 권을 발견했다. 표지는 낡아 있었고 먼지로 가려졌지만 책등에는 또렷하게 이름 하나가 적혀 있었다. A R I N L U S I E R. 그녀는 천천히 책을 열었다. 첫 페이지에는 낯선 필체로 쓰인 문장이 적혀 있었다. 기억을 지운 자는 바로 너다. 잊었는가, 아린. 그 순간 그녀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짧게 스친 차가운 전율, 그리고 오래된 기억의 조각 하나가 머릿속에서 다시 깨어나기 시작했다. 검은 달 아래 나는 맹세했지. 잊는다면 다시 돌아오겠다고. 아린은 조용히 책을 덮었다. 수비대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무슨 말이죠? 당신이 기억을 지운 거라면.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하지 않았다. 잠시 후 입술이 아주 천천히 열렸다. 이번엔 절대로 잊지 않겠어. 그녀의 손엔 희미한 빛을 내는 목걸이 하나가 쥐어져 있었다. 그건 오 년 전 사라졌던 황실 기사단의 상징이었다.